Remember me? How lovely to see you again.
아니메 소울은 원작 코드 베인을 묘사할 때 자주 사용되는 표현인데요. 이와 같은 표현이 매우 단순하지만 적절한 설명이기도 한 것이 실제로 애니메이션 미학을 갖춘 소울라이크 게임은 극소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표현만으로는 2019년에 출시된 이 액션 RPG의 진짜 매력을 설명하기엔 부족하죠. 예를 들어 동료 캐릭터들의 가장 비극적인 기억을 다시금 체험함으로써 전달되는 감동적인 스토리라인, 시이나 고가 작곡한 뛰어난 사운드 트랙, 그리고 플레이어가 캐릭터를 초기화하지 않아도 스탯과 플레이 스타일을 자유롭게 바꾸고 다른 클래스의 스킬을 골라 사용할 수 있는 블러드 코드 시스템 등이 그렇습니다. 물론 핵심 전투와 레벨 디자인에는 개선의 여지가 있었지만 코드 베인 1은 훌륭한 아이디어들을 담고 있었고 다듬고 발전시키면 더 좋아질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코드 베인 2는 바로 그 다듬고 발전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었죠. 약 3시간 정도 플레이해본 결과 코드 베인 2는 익숙하면서도 훨씬 더 자신있게 원작의 강점에 집중하고 있었고 흥미로운 시간 여행 반전이 포함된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 덕분에 시작부터 훨씬 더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코드 베인 2의 스토리 중심에는 아주 오래전에 발생한 재앙이 있습니다. 린네라는 변질 현상으로 문명이 붕괴한 미래의 세계 속 인류는 불사의 존재인 흡혈귀의 힘으로 간신히 멸망만은 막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갈망의 달의 영향을 받아 흡혈귀는 자아가 잃은 괴물로 변했고 세계는 다시금 멸망으로 치닫고 있죠. 이와 같은 상황 속 흡혈귀 헌터 중 한 명인 주인공은 시간을 넘나드는 힘을 가진 소녀와 함께 세계의 붕괴를 막기 위해 100년 전 과거로 떠나게 됩니다. 이는 꽤나 매력적인 설정인데요. 저는 코드베인 1에서 동료들에 대해 알아가는 것 외에는 세계관에 크게 몰입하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처음부터 세계관에 바로 빠져들 수 있었습니다. 과거의 영웅들이 어떻게 린네에 맞서 싸웠는지 그리고 무엇이 그들을 그런 운명으로 이끌었는지 확인해보고 싶었죠. 저는 코드베인2의 디렉터 요시무라 히로시에게 시간여행의 해석이나 규칙에 관해 특별히 영감을 받은 작품이 있었는지 물어볼 기회가 있었는데 그는 이와 같이 대답했습니다. 특정 영화나 작품이 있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개발 과정에서 우리가 세운 가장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게임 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관찰하거나 목격하면 그것이 진실이 되고 뒤집을 수 없는 것으로 고정된다는 것입니다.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 코드 베인 1의 핵심 요소들은 후속작에서도 대부분 유지되어 있는데요. 여전히 전투 시스템은 스태미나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본질적으로 클래스나 플레이 스타일을 결정하는 다양한 블러드 코드와 연결된 특수 능력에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새로운 블러드 코드로 교체하면 스탯, 방어력, 그리고 특수 능력의 동력이 되는 마나와 같은 개념인 최대 이퀄 수치가 변경되죠. 블러드 코드의 흥미로운 변화 중 하나는 전투 접근 방식에 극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특성이 함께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 전투 방식은 적을 공격해 출혈 스택을 쌓은 다음 제1 공격이라는 특수 기술을 사용해 그 피를 수집하고 이를 특수 스킬 사용에 필요한 이퀄로 변환하는 것이었는데요. 만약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단순히 공격만으로도 이퀄을 얻을 수 있는 조제의 블러드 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제의 블러드 코드에는 혜택만큼 그 대가가 따르죠. 플레이어가 최대치보다 많은 이퀄을 얻게 되면 상당한 양의 피해를 입게 되는데요. 저는 이콜을 회복하기 위해 제일 공력을 사용할 기회를 노릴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조제의 블러드 코드 방식을 선호했고 덕분에 이콜이 넘쳐나지 않도록 능력을 주기적으로 사용하는데 더 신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물론 가끔 집중력이 흐트러져 죽는 일도 있었지만 게임 플레이에 추가된 이와 같은 변화는 마음에 들었죠. 사실 코드베인 2 전투 속 거의 모든 요소는 이전보다 세심한 맞춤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전작에서는 흡혈화장이 블러드 코드에 속해 있었지만 코드베인 2에서는 인벤토리에서 별도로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생겼고 그 종류도 매우 다양한데요. 빠르고 짧은 사거리의 오우거, 강력한 2연타 중거리 공격인 하운즈, 원거리에서 적을 찌르는 스팅 등 기존 공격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공격들도 추가되었는데 공격을 차징하고 타켓 서클을 이동시켜 바닥에 가시가 솟아오르게 하는 아이비, 날개가 돋아나 박쥐떼를 내보내는 배트, 낫을 휘둘러 광역 공격을 가하는 리퍼를 만나볼 수 있죠. 제일 외에도 전승술식이라고 불리는 강력한 보조 무기를 장착할 수 있으며 방어 술식도 선택할 수 있는데 전승술식의 경우 저는 데모 시간 대부분을 힘빌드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주로 도끼창을 사용했는데요. 적들에게 포위당하는 전투에서 확실히 판도를 바꿔주었죠. 이 무기는 긴 준비 동작을 위한 공간만 확보하면 한 방을 터뜨리며 시간을 느리게 만드는 시간장이 생성되기 때문에 남은 적들을 쉽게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방어 술식의 경우 기본적으로 일반 방어, 패링, 회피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성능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 몇 가지 다른 옵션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변화들이 마음에 드는데 너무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개인 취향에 맞게 빌드를 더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새로운 소울라이크가 나올 때마다 항상 논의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난이도인데요. 대체로 저는 이 데모를 큰 어려움 없이 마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데모는 제공된 세이브 파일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플레이해서 이 지점까지 왔다면 어땠을지 말하기 어렵죠. 다만 반다이 남코는 다양한 무기와 블러드 코드, 제일을 제공했고 제가 특별히 레벨이 낮거나 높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코드베인2는 동료가 AI 협동 파트너처럼 따라다니며 전투에 참여할지 아니면 동료를 자신에게 동화시켜 특정 버프를 받되 데미지를 주거나 적의 주의를 분산시킬 동료 없이 플레이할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은 시스템은 훌륭한 절충안으로 코드베인을 독특한 소울라이크로 만들어주는 동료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혼자서 도전을 즐기는 플레이어들이 불이익을 받는다는 느낌 없이 플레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난이도가 정말 급격히 올라간 것은 제가 경험한 두 번의 보스전이었습니다. 이 전투들은 진정한 실력과 반사신경의 시험이었고 주어진 3시간의 플레이 시간 중 거의 절반을 차지했는데요. 심지어 두 번째 보스에게는 마지막 일격조차 날리지 못한 상태였죠. 첫 번째 보스는 단 한두 번의 공격으로 저의 체력을 바닥낼 수 있었고 지속 피해를 주는 산성 상태 이상까지 걸었는데요. 반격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적어 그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힘 중심 빌드를 선택했고 양송엄으로 강력한 충전배기를 사용해 클리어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보스에게는 철저히 막히고 말았죠. 두 번째 보스는 더욱 빨랐고 새로운 공격을 제대로 파악하기도 전에 끝나버릴 만큼 극도로 위험한 2phase가 있었으며 바닥에 전기를 흘려보내고 저에게 속박을 걸어 마비시킨 뒤 공격을 날리는 짜증나는 패턴도 있었습니다. 급격한 난이도 상승에도 불구 저는 두 보스전 모두 마음에 들었는데 프리뷰 이벤트에서 끝을 보지 못한 것이 조금 아쉽지만 정식 게임을 손에 넣고 저의 개인 빌드로 보스에 다시금 도전할 날이 기대되는데요. 전반적으로 코드 베인2는 거의 모든 면에서 전작보다 확연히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29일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 XS, PC로 출시되는 이 소울라이크 후속작에서 반다이 남코가 멋진 마무리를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Don't miss.